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오늘은 암흑기사 성장기 34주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일주일에 한 번씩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캐릭 초반부터 지금까지 영상을 유튜브 채널에 모아 넣었습니다. 특별하게 과금 없이 기존 계정의 암흑기사를 키우시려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컬렉션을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컬렉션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게 되면 무게 보너스 30, 최대 MP 플러스 10, 최대 HP 플러스 10 3개가 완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고급으로 이동을 하면 원거리 회피력 1, 최대 HP 플러스 30, 무게 보너스 50까지 해서 총 8개의 컬렉션이 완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거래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별하게 먹어서 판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차수에는 꼭 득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몽환의 섬 2시간 이벤트를 하다 보니까 득템을 또 못한 듯 합니다. 자, 장비, 스탯, 컬렉션, 문양, 스킬 순서, 물약 개수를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장비는 다음과 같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스탯은 콘 2개에 모두 덱스를 찍은 상태입니다. 자, 지금과 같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한번 컬렉션을 봐야죠. 변신 컬렉션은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마법인형 컬렉션입니다. 아이템 컬렉션입니다. 자, 문양 컬렉션입니다. 자, 스킬 순서를 보고 가야 되겠죠. 스킬 순서는 가운데 밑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밑에 물약 개수가 있습니다. 좀 사냥을 1시간 정도 돌린 상태기는 합니다. 자, 사냥은 실현 던전, 몽환의 섬, 용의 옥 던전 6층, 오만의탑 4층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오만의탑 4층은 예상대로 득템이 없었습니다. 사냥 효율을 위해서 다음 차수에는 다시 오만의탑 3층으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수던전 2시간 이벤트가 진행이 되면서 고대 정령의 무덤을 이번 차수에는 사냥터를 뺐습니다. 같은 계정 내에 있는 부캐릭터들을 몽환의 섬을 이제 2시간씩 돌려주다 보니까 시간이 부족해서 고대 정령의 무덤 사냥을 뺐습니다. 다시 이제 원래대로 돌아오면 고대 정령의 무덤을 돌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흑기사가 몽환의 섬 사냥 효율이 떨어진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마단을 먹고 장풍 사냥을 하면은 아데나 수급도 꽤 괜찮게 나옵니다. 그래서 몽환의 섬 사냥을 하실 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듯 합니다. 자, 다음 차수에도 성과 만들어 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